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에스디엔인데요. 미중 갈등이 점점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중국산 태양광에게도 관세를 부과한다고 하면서 국내 태양광 주식들이 일제히 부각받고 있죠. 특히 이천이십사 년인 올해는 미국 태양광 위주의 신재생 증설이 예상이 되었는데 그거를 이 옐런 입에서 지금 힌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선 일정부터 체크를 하시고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유월 오일까지는 그동안 중국 업체들이 동남아 우회가 허용이 됐는데 유월 육일부터는 세금이 부과가 됩니다. 약 한 달 조금 넘게 남았죠. 자, 주식 항상 선반영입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건데 오늘 영상에서 SDN 상방, 주가 상방 어디까지 보시면 좋을지 이 부분 담아놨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SDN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자, 최근에 저점 천칠십 원 찍고요. 쭉 이런 식으로 우상향 그림 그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사실 태양광은요, 중국이 절대 강자입니다. 중국이 워낙 강자라서 국내 기업들 포함해가지고 다른 외국계 기업들은 힘을 못 썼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죽으란 법이 없다고 미국이 미국이 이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미국이요, 원래는 풍력 위주로 좀 재편을 했었단 말이죠. 풍력 위주에서 이제는 가정용 태양광 위주의 성장으로 이 전환이 좀 지속될 전망입니다. 미국 전력 생산에서 태양광이 차지하는 비중을 점점 높여가고 있다는 거죠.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뉴스부터 좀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중국산 태양광 관세 부과에 주목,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이 뉴스뿐만이 아닙니다. 자, 작년부터 에이아이, 에이아이 반도체가 굉장히 핫하죠. 그런데 이 에이아이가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냐? 바로바로 전기를 잡아먹는 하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기 생산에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를 이 챗지피티의 아버지 샘 알트먼 오픈에이아이 씨이오가 이번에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시작했고요. 무려 이천만 달러나 투자를 했습니다. 자, 이 같은 투자는요, 이 에이아이 때문입니다. 다 안정적인 이 전력 공급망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한국은 지금 전기 부족이 그렇게 안 와닿을 수도 있는데요. 이 전기 부족 사태가 먼 미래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트렌드는요, 항상 미국이 먼저예요. 무슨 말이냐, 테크주는 미국 따라갑니다. 유행은. 그래서 미국 이슈를 좀 면밀히 체크하셔야 되는데 지금 전력, 이 전기 부분이 난리가 났어요. 자, 지금 보시는 종목 제룡전기라는 종목이고, 자, 여기도 전력 관련 회사입니다. 이름에 전기가 붙었죠. 자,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상향을 하고 있다가 최근에 사천 원부터 출발한 종목이에요. 계속 우상향을 하다가 최근에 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 에이아이 이슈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력 부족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게 먼 미래가 아닐 거라는 컨센서스가 모아지면서 자, 다시 한번 이만 원대에서 오만 삼천 원, 오만 오천 원, 오만 육천 원 이런 식으로 jump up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미 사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올랐으면은 다섯 배, 여섯 배 올랐던 종목이죠. 그 종목이 최근에 다시 거래량 폭발하면서 거기서부터 또 두 배 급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사천 원에서 오만 육천 원 이렇게 보면은 대충 계산해봐도 지금 열 배는 그냥 뛰어넘은 숫자잖아요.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SDN 마찬가지라는 거죠. 솔직히 SDN 같은 경우는 그동안 주가가 좋지 않았습니다. 태양광 종목 에스디엔뿐만 아니라 뭐 다 똑같죠. 차트 골라보시, 돌려보시면은 다 똑같이 생겼는데 그동안에 너무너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쉽사리 손이 안 나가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건 누가 제일 잘 아느냐? 세력이 제일 잘 압니다. 오히려 태양광 재고 쌓일 때, 중국이 독주를 할 때 SDN 세력들은 이거를 일 년 반 동안 모은 물량을 좀 띄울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만 이용을 하면 되는 거죠. 사실상 에스디엔은 이런 태양광 테마에 잘 엮이는 일 등 종목입니다. 그리고 주가를 여기서 추가로 더 끌어올리기 위한 재료가 하나 더 터질 거예요. 외인 기관들 다 알고 있는 재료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 바닥에서 좀 더 쓸어 담은 거겠죠. 힌트 살짝 말씀드리면 이 재고 관련 재료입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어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를 잘 찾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SDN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하실 분들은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에스디엔이라고 남겨주시면 관련 파일들 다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고 매수 매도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 자료 다 그냥 드릴 겁니다. 지금껏 힘드신 주주님들 많았기 때문에 에스디엔으로 고생하신 주주님들 좀 상당히 많단 말이죠. 그래서 다 드릴 건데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주식 혼자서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좀 개설해 뒀습니다. 혼자 이렇게 변동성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에 계시면 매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에스디엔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